이거 아르헨티나 홍새우, 자연산 홍새우.
아,
이게 머리가 틀리잖아.
진짜 크네. 진짜 크네요.
어. 오늘은 우리 딸아이 친구가 와서 이 새우초밥 해주려고 이 자연산 홍새우로 갔다가 새우초밥 해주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clears throat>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따.
진짜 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삶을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조금만, 어이구. 원래 대나무 붓으로 해야 되는데 없어갖고 뭘로 할까 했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있네. 이거 그때 이거 에어프라이기 살 때 고추구이 해먹으라고 준 건데, 새우를 그냥 삶아버리면 이렇게 오그라든다고.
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렇게 꼬지를 응, 이렇게 넣어갖고 끓는 물에다 삶아주면 돼.
엉덩이, 엉덩이 먼저 넣네.
요거는 이제 이게 꾸시가 여덟 개밖에 안 되네. 그래서 두 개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회로, 애들 회를 못 먹으니까 요거 살짝 익혀주면 또 쌈, 익힌 거랑 또 약간 풍미가 틀리지. 이렇게 이 자연산 홍새우를, 자연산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 보면은 잠깐만, 여기 내장에 흙이 있어. 모래 같은 게 씹히니까
없네요.
요거는 없다.
네.
없는 건 됐고, 흙에서 흙, 흙을 제거를 해줘야 돼. 새우가 우리가, 우리가 일반 그 흰다리 새우보다 확실히 이게 색깔이 틀리잖아, 그죠?
진짜
약간, 약간 붉은빛 난 데에서 홍새우라 그래. 그 아르헨티나에서 잡혔다. 이거 아르헨티나 홍새우.
진짜 커요. 내 손가락보다 커요. 아시죠? 예? 응. 내 손가락보다 더 커요. 나 손가락 작은가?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사실 햇감, 햇감으로 해서 살짝 이제 토치로 구워서 반만 익혀서 주면 먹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할게.
음, 음. 아, 토치로?
응.
음.
이게 원래 회로도 먹을 수 있어요?
어, 회로도 먹는 거야. 이게 자연산 홍, 이거 아르헨티나 홍새우가 우리나라 들어온 지가 한, 지금 한 십오 년 꽤 오래됐는데, 그때 초창기에는 이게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아갖고 몰랐어.
음.
예전에 그 노량진 그 도매시장 가는 그 냉동 사장님이 나를 이렇게 부르더라고. 야, 좋은 거다 이라고. 이걸 이제 소개를 해줬는데, 호-, 그때 당시에 호텔로 이런 데만 들어가던 거였어. 그러다가 요즘에 저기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홍새우, 붉은 살 홍새우라 그래갖고 이거 많이 팔아.
근데 이거 아, 그래요.
응. 물이 좀 끓잖아. 이제 소금 좀 넣고 잡내 제거를 위해서. 자, 우리 집에 술을 안 먹으니까 청하밖에 없네. 청하 좀 넣어주고. 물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리기 뭐 하니까 밥을 좀 미리 비벼 놓자고.
밥 그거면 충분해요.
응, 응.
밥통이 하도 쬐깐해가지고.
어이구야. 요즘엔 초밥 소스가 시중에 이렇게 나와. 근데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
음.
음, 그래서 가정에서 그냥 조금씩 쓸 때는 사, 사서 쓰는 게 좋아. 여기 웬만한 거 횟집에서 다 쓰는 초밥 그 소스인데 먹을만 하더라고.
음.
초밥은 이렇게 넉넉히 부숴야 돼. 이렇게 넉넉히 부숴야 돼. 그래야지 밥 아래 충분히 이제 맛, 맛이 스며드니까 좀 이렇게 미리 좀 비벼 놓읍시다. 이렇게 막 뭐 많은 것 같은데도 이게 얘네가 충분히 이게
먹어요?
다 흡수를 하니까 상관없어. 시간을 좀 두고 흡수할 때까지 되는 거야. 이거 준비해 놓고 이 끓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나는 이 인덕션이 요리할 때 한번 사용해 보면은 좀 답답하더라고. 이게 화력이 그 가스 불, 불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떠-, 떨어진다는 느낌이 좀 들어.
저거로 해. 그러면은 해, 킬링, 힐링 캠핑 버너.
어?
자, 이렇게 살짝 끓어오르면 바로 끄-, 끄시고.
꺼야 돼요.
네. 물에 볶는다. 이렇게 열을 좀 식히면 돼. 들어가서 이렇게 잘 돌려갖고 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딱 잡혔잖아. 초보, 그지? 응, 응, 응.
예, 안 꼬부라지겠네.
어, 어. 새우는 익히면 무조건 꼬부라져. 어, 어, 어.
꼬부라져 그래.
그리고 우리 새우튀김 할 때도 그 노바시 새우라 그래갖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칼집을 내서 이렇게, 이렇게 펴줘, 이렇게.
예. 어. 음. 아.
그러면 새우가 똑바로 이제
아.
튀겨지는데, 옛날에는 이런 작업을 다 수작업을 했었거든.
아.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작업이 돼서 나와, 나와. 그 노바시 새우라고 이게 손질해서 펴갖고 나오는 새우라는 얘기인 거거든. 이제 작업이 한결 좀 수월해졌지, 일할 때 보면. 옛날에는 새우 초밥 다 이렇게 해서 작업 이렇게 한 게 다 수, 그 수제 초밥, 수제 새우 초밥을 하잖아, 왜. 초밥집 가면은.
수작업.
어, 튀, 이렇게 다. 그만큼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좀 수공이 가지, 가지만은 맛은 확실히
정성이지 뭐. 어, 정성이고, 잉?
나, 낫다고 보면 되지.
어, 가족이 먹는 거라 더 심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모든 가, 가공식품들이 이게 가공, 가공을 통해서 마-, 이제 나오기 전에 다 뭐, 뭐 약간의 뭐 방부 처리, 약, 약품 처리라든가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원래 본연의 맛이 조금 이, 본연의 맛을 좀 잃어버리는 경우가 사실 좀 있거든.
어, 음,
그래서 시-, 이렇게 수작업하게 되면 맛이 조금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차이가 좀 나지.
음, 정성도 있고. 예.
등 쪽에 하는 것 방법도 있고 배 쪽에 하는 방법도 있는데 나는 배 쪽으로 한번 해볼게. 살짝 딱 주고, 여기에 보면 이제 저거거든. 내, 내장에다가 내장에 있는 여기 검은 거 넣고 이제 요, 요런 게 이제 모래 같은 거, 이런 것도 제거해 줘야 돼.
음.
아무래도 자연산이다 보니까 자연 상태에서 먹이를 먹다 보니까 양식에서는 안 나오는 이런 모래들이 있어.
예.
제거해주고, 음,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새우가 내장이, 내, 내장에 이렇게 모래가 이물질 같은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는 제거해주고.
이물질. 응. 응.
새우 진짜 크다, 그지?
아, 더 크다니까.
어. 자, 작업을 다 했으니까 이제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초밥이 크네요.
멀리서 찍어야겠네.
응? 이렇게 밥이 금방, 금방 해갖고 잘 안, 안 뭉쳐집니다. 이렇게.
선수네. 나도 새우초밥 좋아하는데.
요거는 이제 안 익힌 건데 애들은 또 익힌 거 잘 못 먹으니까 살짝만 구워주자.
뭐예요? 어, 소스 같은데.
애들 좋아하는 거 양파 소스, 양파 소스
어, 양파 소스 애들이 좋아해요?
잘 먹더라고 애들 이런 거 소스 해갖고.
치즈 같네.
음.
맛있겠다.
됐어. 이렇게 해갖고, 해갖고 아니 좀 비켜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 궁금해가지고.
음. 잠깐만.
됐어. 소, 새우초밥 완성. 요, 요걸
이거는 일반 사람들은 만들 수가 없겠어요. 어, 아빠가 정성을 다해서 만든, 딸을 위해서 정성으로 만든 어, 새우 초밥입니다.
저, 음. 얘들아, 얘들이 아니구나, 둘이구나. 일로 와봐라. 다 만들어졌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머리 갖다가 이제 구워, 버터 구워주려고. 아, 버터가 없구나. <laughs> 버터가 없으니까.
버터 있는데 없나?
없어.
냉동실 없나?
어, 없어. 잠깐만.
예전에 담비가 많이 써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터 없으니까 저거 아까 전에 저 소스 갖다가 하면 되겠다. 잠깐만. 자, 이제 이 머리가, 이 자연산이 이게 머리가 진짜 크잖아, 그지? 버리기가 아깝잖아. 요거,
머리가 콜레스테롤 어, 중화시킨다고 내가 들었어요.
어, 이거 말려갖고, 말려갖고 이제 국 끓일 때, 자기 된장국 끓일 때 넣어도 맛있고, 그렇게 볶아 먹어도 맛있어.
아,
왜 새우, 새우구이 먹으러 가면 이거 마지막에 머리 구워주잖아.
아, 아, 맞다, 맞다.
어,
그렇게 하지 마요. 저기로 해요.
어, 알았어.
예전에 버터 있었는데.
근데 뭐 버터가 뭐 건강에 좋은 게 아니니까 일단 생략하고, 아까 전에 그 소스 갖다가 한번 좀 맛있게 먹음직스러워 진짜 새우가.
그래. 또 머, 머리도 먹, 먹는다고 하니까 우리 딸이 아빠가 또 머리도 해주네요. 네, 버터 찾았어요. 버터 있었다니까.
어. 아, 안 돼. 아, 자, 가볼게요.
아유, 불, 불나, 불, 소, 저기 뭐지?
하, 화재 경보기 울렸어.
화재 경보기가 울렸어요.
자, 집에서는 이거 새우머리 저기 뭐야 버터구이 안 하는 걸로.
<laughs>
화재 경보 났어.
예. 어우씨.
불로 하는 줄 알았어. 밖에서 음식 해먹는 걸로.
음. 야, 저, 저, 저걸로 해야겠다. 불이 너무 약하다.
아, 그래요? 내가 그거 번호 쓰라고 했잖아요. 예, 바꿀게요.
역시 해바라기야.
아유, 이제 버너 켰어요. 마지막에는. 아, 미치겠어.
<laughs> 재, 재밌다. 오우,
재밌어? 아유, 나 경보기 울려갖고 저 놀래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어? 갑자기. 어?
오.
이 연기 나면 집에서 경보기가 울립니다.
야, 다행히 저거 뭐야. 뭐지 저거? 어, 그것도 뭐냐, 왜 물 나오는 거. 물 나오는 거 뭐라냐고.
뭐가 물러와요?
불 났을 때 경보기 울리고 물이 딱 쏴지잖아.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것도 뭐라 그러지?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수화기요? 뭐라 그래요?
스프링클러? 쿨 쿨러?
몰라요. 나 한 번도 안, 다, 안 해봤어. 안 다녀봤어. 아유, 집에서는 절대 그 연기 나는 거는 음식 못해요. 아따, 화력 좋다.
그렇지.
아, 참말로다.
좋아.
일찍 가는 것이 화력이 장난 아닙니다. 음식은 밖에서 해 먹어야 돼. 아유, 새, 새우 대급밥 굽다가, 아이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경보기 울린 거는 나 태어나 처음이네. 아, 참. 새우 대급밥 머리 요리하다가 화재 경보 난 거는 또 난생 처음이고, 예, 이렇게 또 음식을 해줬으니까 아빠가 딸을 위해, 예, 맛있게 먹어주는 딸 친구하고 너무 감사하게 잘 먹을게요. 눈으로 감상하세요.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요리로 선보일게요. 감사했습니다. 바이바이.